내년 퍼스 경기 휘태커 대 코스타의 경기가 결국 취소가 되었습니다. 휘태커가 본인 인스타그램에 이에 대한 입장을 밝혔는데 이 내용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한 스푼 들어갑니다. 여러분 모두가 미디어를 통해 퍼스 대회에 대한 루머에 대해 알 거라고 생각합니다. 굉장히 속상하게도 그 루머는 사실입니다. 코스타와의 경기는 결렬되었습니다. UFC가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코스타를 경기에 임하게 하려고 했는데 제가 아는 한 새 계약서도 제시하고 그러나 코스타가 여전히 거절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퍼스 카드에서 싸우지 않고 UFC가 제 경기를 3월이나 4월에 잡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속상하고 퍼스에서 제 경기를 보려고 했던 가족, 친구, 팬들 모두에게 미안합니다. 지금 화도 많이 나고 크리스마스 그리고 새해에도 훈련하려고 준비를 했었는데 그리고 이미 캠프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경기가 끝나면 가족들 데리고 휴가도 가고 싶었고 파이트 머니 받아서 애들 장난감도 사주고 월세도 내고 하려고 했는데 이 모든 게 당분간 보류되었습니다. 근데 뭐 어쩌겠어요. 최선을 다해서 훈련하고 악마같이 훈련하고 나의 이런 좌절감을 다음 상대한테 풀 예정입니다. 일단 오늘은 생일 케이크를 먹을 거고 그거 말고 할 게 뭐가 있겠어요. 아니면 이따 뭐 체육관이나 가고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보내고 연말 잘 보내세요. 그래도 여전히 퍼스에는 갈 겁니다. Meet and greet이나 Q&A 아니면 공원에서 뭐 섀도우 복스를 하든 여전히 퍼스에는 갈 겁니다. 내년은 큰 한 해가 될 겁니다. 느낌이 오는데 내년은 저의 해가 될 겁니다.